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2절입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아멘. 형제들아, 사람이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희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갈라디아서 6장 1절부터 함께 묵상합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 잡으라 말씀하십니다. 바로 잡는데 온유한 심령으로 그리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그러한 일이 없나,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우리는 형제가 거울입니다. 내 앞에 보인 그가 그에게 드러난 일을 보거든 나를 먼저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런 후에 온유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로 잡는 것이, 함께 나눠주는 것이, 알게 하는 것이 바른 도리라 말씀하십니다. 범죄한 일, 범죄, 죄는 빗나감입니다. 빗나갔다는 것은 하나님이 사랑으로 이 땅을 창조하신 그 원리에서 빗나감을, 그 자리가 빗나가 있음을 말씀하는 것이지요. 빗나간 그 자리를 보게 해주는 것이 사랑이라 말씀하십니다.
2절 너희가 서로 짐을 지라, 서로 살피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리스도의 법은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원리입니다. 질서입니다. 모두를 향한 마음이 그 질서와 그 사랑을 성취할 수 있게 하는 것이지요. 3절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오늘 이 3절의 말씀을 대하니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하신 말씀 앞에 매 순간 머무를 줄 아는 자가 되어야겠습니다. 된 줄로 생각하는 것은 아무것도 되지 못한 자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된 줄로 생각하는 마음이 높은 마음입니다. 함께 되어지려 하는 그 마음이 합한 마음이지요. 4절 각각 자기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아멘. 자기가 된 줄로 알고 자랑하는 건 자기에게 하는 것이다. 남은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한다. 각각 자기 짐을 질 것이라. 자기의 짐은 자기를 살피는 것입니다. 자기의 짐을 지지 않으니, 자신을 살피지 않으니 된 줄로 생각하게 되고 나도 모르게 내 마음에 높은 마음, 교만의 마음, 그 마음이 판단하게 되어지고 정죄하게 되어져 다른 이를 가르치게 되고, 그리하여 하나님이 모두를 귀하게 지은 모든 영혼을 인정하고 계신 하나님의 뜻과 빗나가게 되어 범죄한 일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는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의 말씀을 이루는 자가 되어야겠습니다. 6절 가르침을 받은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것을 함께하라.
아멘. 가르치는 자와의 가르치는 자는 지금 나와 함께하는 모든 자들을 가르치는 자로, 내가 가르침을 받는 자로 여기는 것이 합한 줄 믿습니다. 그러하기에 모든 것을, 모든 좋은 것으로 함께하라의 말씀은 모두와 함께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의 말씀이 되는 것이지요. 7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지금 내가 있는 자리에서 진정한 사랑으로 행하고 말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고 그 심은 것이 드러난다 말씀하십니다. 8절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 보이지 않는 영, 보이지 않는 사랑, 마음, 그 마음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이 8절의 말씀이 세상의 원리이고 이치입니다. 핑계하지 못할 것입니다. 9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은 모두가 우리의 기회입니다. 우리에게 선을 행할 기회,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갈 하나님의 통로가 되는 기회. 그러하기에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의 말씀은 나를 향하여 믿고 있는 자에게로 들려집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랑입니다. 오늘 10절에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의 말씀은 내가 사랑임을 알고 사랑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로 들려집니다. 사랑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하나님이시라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사랑을 가지고 행하는 자들에게로 들려지는 10절 말씀입니다. 11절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 겉모양을 중요시하는 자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자들, 그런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모양을 취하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보이지 않는 마음의 섬김입니다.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사랑의 행위입니다. 그 행위는 모양에 있지 아니하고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마음 없이 모양을 취하려 하는 자들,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의 말씀에 속하는 것이지요. 13절 할례를 받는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스스로 율법은 스스로 사랑입니다. 스스로의 사랑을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지키지 아니하고 모양을 취하는 자들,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보여지는 것에 자랑을 삼는 그 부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아멘. 우리가 자랑할 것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때로 그 사랑이 장사하는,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의 상을 뒤엎으셨던 예수님의 모습으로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때론 문둥병자와 함께하며 거리를 두어야 하는 곳에 거리두기가 되지 않는 모습으로 드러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아멘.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랑이 기름 부어져 말하고 행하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나타나 보여지는 것으로 판단하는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상관없어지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표면적으로 보여지는 것에 내가 못 박히고 그것을 못 박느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눈에 보여지는 것이 다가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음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 오직 매 순간 새 사람으로, 사랑으로, 아버지의 마음으로 거듭 태어나야 하느니라의 말씀을 이룬 자들이 행하는 그 마음이 중요하니라. 그것만이 중요하니라. 16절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사랑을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보여지는 것으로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보여지는 것 너머의 진실, 사랑을 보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아멘. 우리도 매 순간 우리 몸에 예수의 흔적, 십자가의 흔적을 지니고 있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너희 겉모습에, 심령에, 겉모습이 아닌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도 주신 갈라디아서 6장 말씀을 통하여 오늘 주신 기회의 날 매 순간순간 사랑의 십자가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